퇴직 후 자유를 꿈꾸며 캠핑카를 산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60세, 평생 직장 생활로 쌓아온 퇴직금 1억 5천만 원 중 대부분을 들여 캠핑카를 구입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이제야 내 인생을 살겠다. 어디든 내가 가고 싶은 곳으로 간다. 처음 몇 달은 정말 행복했습니다. 강가에서 아침을 맞고 낚시하고 노을을 보며 와인을 마시고 사람들은 그를 부러워했습니다. 그러나 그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1년이 지나고 그는 조용히 캠핑카 안에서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무엇이 그를 그렇게 만든 걸까요? 처음에는 모든 게 새로웠습니다. 매일이 여행이고 매일이 자유였습니다. 그러나 그 자유에는 비용이 있었습니다. 캠핑카 유지비, 주차비, 기름값, 식비는 예상보다 훨씬 높았습니다. 은퇴 전에는 한 달에 300만 원이면 충분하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400만 원 이상이 필요했습니다. 수입은 없고 지출은 늘어나자 통장은 빠르게 줄어들었습니다. 돈이 줄어드는 게 이렇게 무서울 줄 몰랐어요. 일할 때는 당연했던 월급이 이제는 한 푼도 안 들어오잖아요. 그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돈보다 더 큰 문제는 사람이었습니다. 여행을 하며 만나는 사람들은 대부분 스쳐가는 인연이었습니다. 함께 캠핑을 하고 웃다가도 다음 날이면 각자 길을 떠났습니다. 일할 때는 매일 회의하고 전화 오고 누구와든 연결되어 있었는데 이제는 하루 종일 아무와도 말을 하지 않는 날이 많았습니다. 처음엔 편했지만 점점 불안해졌습니다. 아무도 나를 찾지 않는다는 게 이렇게 외로운 일인 줄 몰랐어요. 그는 말했다고 합니다. 자유는 있었지만 관계는 사라졌던 것입니다. 또 하나의 문제는 의미였습니다. 그는 30년간 회사에서 팀을 이끌던 사람입니다. 매일 목표가 있었고 누군가가 필요로 했습니다. 하지만 은퇴 후에는 아무도 그를 필요로 하지 않았습니다. 캠핑카 여행은 하루 이틀의 탈출에는 좋았지만 장기적인 삶의 이유를 주진 못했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도 오늘 해야 할 일이 없어요. 어디로 가든 다 똑같아요. 처음엔 그게 자유인 줄 알았는데 지금은 허무해요. 그는 그렇게 털어놨습니다. 결국 그가 흘린 눈물은 후회의 눈물이 아니라 현실을 깨달은 눈물이었습니다. 진짜 자유는 돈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의미를 찾는 데서 온다는 걸 그는 뒤늦게 알게 된 것이죠. 이 사례는 실제로 많은 은퇴자들이 겪는 현실과 닮아 있습니다. 은퇴 후 캠핑카, 귀촌, 여행, 취미생활 처음에는 모두가 꿈의 시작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 꿈은 유지비, 인간관계, 외로움, 그리고 일상 부재 앞에서 흔들립니다. 일할 때는 일이 너무 많아서 힘들다고 했지만 은퇴 후에는 아무 일도 없어서 힘들어지는 아이러니. 바로 그 공허감이 많은 은퇴자들을 무너뜨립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은퇴 후의 자유는 목표 없는 자유일 때 오히려 불안으로 바뀝니다. 즉, 무엇을 하지 않을까 보다 무엇을 할까를 정하는 게 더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이 60세 은퇴자 역시 1년 뒤 캠핑카를 팔고 지역 복지관에서 무료 요리 강의를 시작했습니다. 내가 할 줄 아는 게 요리밖에 없으니까요. 근데 이상하게 그게 제일 즐겁더라고요. 사람들과 함께 요리하고 대화하고 웃으며 그는 다시 살아있음을 느꼈습니다. 수입은 많지 않았지만 마음의 균형이 돌아왔습니다. 그가 말했습니다. 돈이 다시 늘진 않았지만 삶이 다시 살아났어요. 이 이야기에서 우리는 중요한 세 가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첫째, 은퇴 후의 소비는 감정 소비일 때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그 남성은 퇴직의 허물을 채우기 위해 캠핑카라는 자유의 상징을 샀지만 그것이 진짜 자유가 아니었다는 걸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둘째, 은퇴 후의 외로움은 물리적 거리보다 심리적 거리에서 온다는 사실입니다. 캠핑카로 전국을 다녀도 대화할 사람이 없으면 마음은 점점 좁아집니다. 셋째, 은퇴 후에는 나를 다시 필요로 하는 곳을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일일 수도, 봉사일 수도, 동호회나 작은 커뮤니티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내가 의미 있는 존재로 남아있다는 감각입니다. 은퇴 후 1년 눈물을 흘렸던 그 남자는 이제 말합니다. 이제야 알겠어요. 인생은 도망이 아니라 연결이에요. 세상과 이어져 있을 때 나는 다시 살아납니다. 캠핑카는 결국 팔았지만 그는 다시 길 위에 서 있습니다. 이번엔 사람들과 함께 걷는 길입니다. 인생의 후반전은 혼자 가는 여행이 아니라 다시 연결되는 여정이어야 합니다. 그게 진짜 자유이고 진짜 은퇴의 시작입니다. 퇴직금으로 캠핑카를 산 60세 남성의 이야기는 많은 은퇴자들에게 낯설지 않다. 그는 평생 회사에서 일하며 언젠가 자유롭게 여행하리라는 꿈을 품고 살았다. 출퇴근길 지하철에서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저 들판 어딘가에 내 자리가 있을지도 몰라. 그리고 마침내 퇴직 통보를 받고 받은 1억 5천만 원의 퇴직금 중 대부분을 들여 4인용 캠핑카를 구입했다. 주변에서는 은퇴의 로망이다 라며 부러워했다. 그는 집을 정리하고 전국 여행을 떠났다. 처음 두 달은 행복했다. 새벽 강가에서 커피를 끓여 마시고 혼자 불멍을 하며 노을을 바라보았다. 이게 진짜 인생이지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세 달이 지나자 상황은 달라졌다. 매일이 여행이라는 건 곧 매일이 비용이라는 뜻이었다. 주차비, 캠핑장 이용료, 연료비, 식비, 수리비.
예상보다 훨씬 많은 돈이 빠져나갔다. 그는 한 달에 250만 원이면 충분할 거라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400만 원 가까이 필요했다. 수입이 없으니 지출은 곧 불안으로 바뀌었다. 무엇보다 그는 돈이 줄어드는 속도가 이렇게 무서울 줄 몰랐다. 통장 잔고를 볼 때마다 마음이 줄어들었고 캠핑의 즐거움은 점점 줄어들었다. 하지만 그를 더 힘들게 한 것은 외로움이었다. 여행 중 만나는 사람들은 대부분 일시적이었다. 함께 식사하고 웃지만 다음 날이면 각자 떠난다. 좋은 사람을 많이 만날 줄 알았는데 스쳐가는 인연만 남아요. 그는 말했다. 일할 때는 매일 누군가와 연결돼 있었다. 보고서, 회의, 전화, 점심 약속. 회사는 힘들었지만 나를 필요로 하는 세계였다. 그러나 은퇴 후 그는 더 이상 아무도 자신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고 느꼈다. 아침에 눈을 떠도 아무 약속이 없었고 누가 기다려주지도 않았다. 처음엔 편했지만 점점 공허했다. 자유는 손에 쥐었는데 그 자유가 점점 자신을 잠식하고 있었다. 어느 날 밤 한적한 해변에 차를 세우고 라면을 끓이던 그는 문득 울컥했다. 이게 내가 꿈꾸던 삶이었나. 그가 흘린 눈물은 후회의 눈물이 아니라 깨달음의 눈물이었다. 자유란 의미 없이 흘러가는 시간이 아니라 의미를 찾을 수 있는 시간이어야 한다는 것을 그는 늦게야 알았다. 이 이야기는 단지 한 사람의 실패담이 아니다. 수많은 은퇴자들이 같은 함정에 빠진다. 직장을 떠나면 고통이 사라질 거라 믿지만 일과 관계와 구조가 사라진 자리에는 종종 막막한 공허가 찾아온다. 사람들은 말한다. 이제야 나답게 살겠다고. 그러나 나답게 산다는 것은 방향이 있어야 가능한 일이다. 계획 없는 자유는 방황이 되고 목적 없는 여행은 탈출이 된다. 전문가들은 이를 은퇴 후의 의미 상실 증후군이라 부른다. 돈, 건강, 가족 모두 중요하지만 결국 은퇴 후 삶을 지탱하는 것은 의미다. 이 60세 남성 역시 1년 후 캠핑카를 팔았다. 그리고 동네 복지관에서 무료 요리 강의를 시작했다. 그는 젊을 때 요리를 배우고 싶었지만 회사에 매달리느라 기회를 놓쳤다. 어느 날 복지관 공고에서 시니어 요리 강사 모집을 보고 지원했다. 처음엔 그냥 심심해서 했어요. 근데 이상하게 누군가가 내 요리를 맛있게 먹고 웃는 걸 보니까 그게 좋더라고요. 그는 다시 사람 속으로 들어갔다. 수입은 많지 않았지만 매일이 다시 살아있는 시간이었다. 캠핑카 안에서 느끼던 외로움은 사라졌고 다시 자신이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 되었다. 이제 그는 말한다.
돈으로 산 자유보다 나를 찾는 자유가 진짜더라고요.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세 가지를 생각하게 된다. 첫째, 은퇴 후의 소비는 허물을 달래는 소비가 되어서는 안 된다. 많은 사람들이 퇴직금으로 캠핑카, 귀촌주택, 해외여행을 계획하지만 그것이 진짜 자신을 채워주는지 먼저 물어봐야 한다. 둘째, 외로움은 환경이 아니라 관계의 부재에서 온다. 아무리 아름다운 풍경 속에 있어도 대화할 사람이 없다면 그곳은 감옥이 된다. 셋째, 은퇴 후에는 다시 역할을 만들어야 한다. 누군가에게 작게라도 도움이 되는 일, 자신이 의미 있다고 느낄 수 있는 일을 찾아야 한다. 그것이 은퇴 후 삶의 기둥이 된다. 실제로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은퇴자 중 자원봉사나 사회활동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우울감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40% 낮다고 한다. 중요한 건 일의 성격이 아니라 내가 아직 쓸모 있는 사람이다 라는 감각이다. 그 남성은 캠핑카를 통해 자유를 샀지만 결국 그 자유 속에서 자신을 잃었다. 그러나 다시 사람 속으로 돌아와 의미를 찾으며 진짜 자유를 되찾았다. 인생의 후반전은 떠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연결되는 것에서 시작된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재정의의 시기다. 지금까지 사회가 정해준 역할을 벗어나 내가 진짜로 하고 싶은 일, 나다운 일을 찾아가는 과정이다. 그러나 그 과정에는 반드시 현실적인 준비가 필요하다. 돈의 흐름을 계산하고 생활의 구조를 다시 짜야 한다. 그 안에서 의미를 발견해야 지속 가능하다. 결국 은퇴는 돈으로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라 삶의 질서를 다시 세우는 문제다. 퇴직금은 시작일 뿐이다. 그 돈으로 무엇을 살지보다 그 시간에 무엇을 쌓을지가 더 중요하다. 캠핑카를 산 남성은 이제 말한다. 그때는 도망치고 싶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돌아가고 싶어요. 사람 곁으로요. 인생은 결국 관계의 총합이고 행복은 연결 속에서 자란다. 우리는 모두 어느 순간 혼자가 되지만 혼자서 살 수 있는 사람은 없다. 은퇴 후 진짜 성공은 돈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잃지 않는 것이다. 그리고 그 마음을 지탱해주는 건 누군가와의 연결, 내가 여전히 의미 있는 존재라는 확신이다. 결국 이 남자의 눈물이 말해주는 것은 단순하다. 진짜 자유는 떠남이 아니라 다시 삶 속으로 들어가는 용기에서 시작된다는 것. 그것이 은퇴 후 우리가 진정 배워야 할 가장 중요한 교훈이다.